진리와 사랑으로 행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성경이 어제까지는 빌립보서가 마지막 본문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요한 2서를 처음으로 우리가 대하게 되는데요. 이 요한 2서라는 이 책의 이름과 같이 요한이라는 사도 요한이 이 글의 저자, 이 서신서의 저자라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이 기록한 문헌들이 좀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는 요한 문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요한복음, 요한 1, 2, 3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이 그렇습니다. 사도 요한은 나이가 좀 들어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공관복음서 저자들, 또 바울이 먼저 글을 기록했고, 우리 요한은 나이가 들어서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하면 노년기에 글을 남기기 시작했던 것이죠. 특히 이제 우리 요한은 소아시아 지역, 지금의 터키인데요. 그 터키에 있는 7개 교회에 많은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여러분이 우리 요한계시록 강해를 통해서 접하셨던 교회들일 것입니다. 그 7개 교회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그리고 라오디게아 교회를 말하죠. 그래서 이 7개 교회를 특별히 우리 요한의 교회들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오늘 요한이 이 글을 기록한 시기는 학자들은 AD 85년에서 95년경 사이로 보고 있습니다. 그 시대가 어떠했느냐 하면 제2의 네로라고 불리는 도미티안 황제가 황제 숭배 사상으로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고난을 가할 때였습니다. 또한 헬라의 그런 외적인 문화들, 즉 문화적인 지배를 헬라적인 요소로 받고 있었던 그 당시에 그런 세속주의적인 환경들이 교회 내로 침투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영지주의입니다. 그 영지주의라는 것은 육과 그리고 영을 이원화해서 육은 저급한 것으로, 그리고 영은 아주 고급한 것으로 그들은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지식을 소유하는 것이 바로 구원을 얻는 길이기 때문에 육체적인 어떤 활동이나 행함은 전혀 그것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견을 갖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육체에 대한 두 가지의 극단적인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쾌락을 일삼는 쾌락주의로, 하나는 육체를 절제하는 금욕주의적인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그와 같이 육체를 저급하고 그 육체에 대해서 좋지 않은 그런 영향력을 발휘했던 그 영지주의가 바로 교회 내로 들어오면서부터 교회에 여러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것들일까요? 바로 그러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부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의 가장 최근의 학문들이라고 영향이라고 가치관이라고 그런 것들을 교회 내에서 누군가 이제 배우게 되고 또 그런 것들에 미혹되어서 그것들을 다시 교회로 들어와 그것들을 전하며 그것들을 퍼뜨리기 시작했던 것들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러한 자들을 거짓 선지자, 적그리스도, 미혹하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바로 그러한 분위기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 내에서는 어떠한 마음들이 있었을까요? 그러한 거짓 교사들과 선지자들을 색출해서 그들을 쫓아내기 위해서 사람들을 의심하고 사람들에 대해서 다른 마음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관계, 상호 관계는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렇게 의심하기 시작하면서 분명히 의심을 받지 않아도 사람들에 대해서는 억울한 의심과 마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상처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들 속에 교회가 점점 진리라는 어떤 캐논으로서의 잣대와 기준을 강조하면서 진리를 수호하고자 하는 마음은 있었으나 교회의 모든 관계들이 점점 사랑이 식어가고 서로의 의심과 서로를 향한 의구심으로 점점 점철되었던 것이죠. 그런 부분에서 오늘 사도 요한은 진리와 사랑이라는 단어를 거듭 여러 번 사용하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본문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1절을 보겠습니다. 1절에 보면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장로라는 표현을 썼죠. 사도 요한이 사도로서의 자신의 직분을 사용하지 않고 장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장로는 연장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신약에 와서는 교회의 지도자를 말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장로로 사도 요한이 표현한 것은 그 교회에 대한 자신의 신분이 아닌 친근감을 더 표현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전서 5장에 자신을 장로로 표현하고 있는 것을 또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장로 앞에 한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원어에는 관사가 있습니다. 호라는 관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정해져 있는 장로, 이 편지를 받은 수신자는 이 장로가 누구인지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요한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수신자들이 요한이 머물렀던 에베소 교회 인근에 있는 자매 교회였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수신자들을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교회를 지칭하는 것으로 봅니다. 그 교회를 이와 같이 사도 요한은 내가 사랑한다, 그들을 사랑한다라고 1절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내가 참으로 교회인 여러분을 사랑하고 진리를 아는 여러 많은 사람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진리를 안다라는 것, 그리고 여기서 참으로라고 기록된 ἐν ἀλήθεια라는 단어도 우리가 번역을 할 때에는 진리 안에서라고 번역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내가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자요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 진리는 교회의 기둥이요, 그리스도인 간의 서로 교제의 기초요 반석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와 같이 진리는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임을 분명히 사도 요한은 강조하고 있고 진리로 인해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진리가 2절에 어떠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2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우리 안에 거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메노라는 단어인데요, 우리 안에 거하며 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장막을 펼치사라는 것처럼 바로 우리 안에 이 진리가 안에 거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진리가 어떻다고 말했습니까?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함께할 진리, 사라지거나 제한이 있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이 사귐과 교회는 영원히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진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는 영원하며 진리는 우리에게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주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 진리를 통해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교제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3절은 일반적인 서신서의 인사 구절입니다. 여러분 눈으로 보시면 중간 부분에 보면 끝에 부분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라는 단어가 삽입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의도적으로 진리와 사랑을 지금 이 서신서에서 이 독자들, 이 수신자들에게 강조하기 위해 삽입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진리와 사랑을 강조하며 의도적으로 부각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4절에 이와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심히 기쁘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로 우리 예수님과 함께 친히 동행하며 예수님의 말씀, 그 교훈을 직접 받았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현장들을 눈으로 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던 그 마음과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경험했고 그 교훈, 복음을 위탁받아서 이와 같이 교회들에게 친히 가르쳤던 사람입니다. 그 가르쳤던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이 이와 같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라는 것을 보고 그것을 느끼게 될 때 그 아비의 심정으로 가르쳤던 자의 기쁨은 얼마나 심히 컸을까요? 저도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저희 맡고 있는 진과 관계하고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과 말씀을 통해 그들이 성장하고 성숙해가고 변화되어가는 것을 볼 때 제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하물며 주님께서는 그 기쁨이 얼마나 더 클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와 같이 우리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가 목자님들, 간사님들, 교사, 리더들, 아무래도 말씀을 친히 가르치고 목양을 하는 그런 입장에 계신 분들은 이와 같은 경험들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기에 오늘 사도 요한도 심히 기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심히 기쁜 이 요한이 5절에 무엇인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부녀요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자라는 것을 요청하고 간구하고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진리 가운데 그들이 거하고 있어서 기쁨이 있는데 무엇인가 연약함과 부족함과 이 사도 요한이 바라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먼저 진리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바로 그 말씀, 그것이 바로 진리인 줄 믿습니다. 그 진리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육체로 오셔서 그분의 인격과 그분의 모든 삶의 행함을 통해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의 말씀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모든 것, 바로 그 복음, 그것이 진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한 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14장 6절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히 예수님께서 본인이 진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말씀이셨습니다. 그분이 인간과 같은 몸을 입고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큰 계획, 이것을 선포하시며 친히 몸으로 행하셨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7장 17절에는 이와 같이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1.1획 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진리입니다. 또 에베소서 1장 13절에는 이와 같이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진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시요, 그 진리는 구원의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진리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진리로 인해서 기뻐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그 교회에게 지금 5절에 서로 사랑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새 계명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서로 사랑하라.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바로 그러한 새 계명이 아니라 이 서로 사랑하자라는 이 말은 그들이 처음부터 가진 것이다. 그리고 6절에서는 처음부터 들은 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서로 사랑하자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계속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삶을 통해 우리에게 증거하신 것입니다. 진리를 따라 사랑할 것을 오늘 이 장로는, 늙은 장로는 간곡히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를 기억하시죠? 그들은 자칭 사도라 하되 그 거짓된 자, 그들을 시험하여 거짓된 것을 드러냈고 그것을 위해 그들을 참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견뎌냈으며 또한 열심을 갖고 게으르지 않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칭찬을 받았죠. 그러나 그것뿐만 아니라 한 가지 책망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거짓된 자를 색출하고 쫓아내기 위해 그들이 진리를 앞세우다 보니 그들의 공동체에 서로를 향한 사랑보단 의심과 미움과 눈초리들이 매섭게 다가갔다는 것이죠. 진리스러운 명분 아래 형제에 대한 사랑을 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는 사랑과 함께합니다. 진리의 완성은 사랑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그래서 진리로 말미암아 서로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모든 것을 통해 이 성경 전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누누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셨던 십계명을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십자가의 그 보혈의 사랑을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을 친히 말씀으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온 삶과 생명과 물과 피를 쏟으시면서 우리에게 친히 보이셨고 그 길을 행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우리에게 강조되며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행해야 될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행하라는 이 말은요, 원어는 걸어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걸어가라는 것입니다. 그 걸음의 발자취가 우리에겐 길이 되고 그것이 길어져서 우리의 인생의 행로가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뒤를 볼 때 우리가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걸어왔는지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여러분들은 우리의 삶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그러나 제 자신을 보더라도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내 힘으로는 결코 내 자신조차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우리의 보배이신 예수, 바로 예수님을 우리가 깨닫고 그분의 사랑과 그분 안에 거할 때 비로소 우리는 형제 자매를 사랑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눈을 뜰 때 우리는 사랑과 긍휼과 자비로 그들을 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리 수호라는 것, 우리의 어쩌면 의를 내세워 종교적 열심이 우리 안에서 점점 쌓여갈 때 그것은 형제를 향한 사랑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기를 드러내되 형제는 낮추고 형제에 대한 엄격하고 신랄한 비판과 기준으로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말씀을 배운다는 것은 단지 하나님의 지식을 채우는 것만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손과 발로 이어져서 사랑의 순종과 실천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것을 깨닫는 줄 믿습니다. 진리가 없고 사랑이 없고 은혜가 뭔지도 모르는 우리에게 하늘을 찢고 친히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에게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묵상하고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믿음이듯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에게 정말 사랑 없는 진리의 행함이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고 자유롭게 하는 진리, 그 진리는 하나님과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침, 이 시간 우리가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까? 정말 진리와 사랑으로 행하고 있는지, 내 삶이 그리스도를 따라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 믿음과 사랑과 진리 가운데 걸어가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주께서 주신 진리의 말씀, 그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오늘과 내일 그리고 이어지는 일생 가운데 우리는 진리와 사랑으로 이 삶을 걸어가는 축복된 삼일의 성도 한 분 한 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에 주님, 주께서 주신 말씀, 그 진리, 그것을 온전히 깨달으며 하나님 사랑 가운데 우리의 모든 삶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내 안에 행여나 다른 생각, 다른 마음과 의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방해하고 있진 않은지, 정말 내가 무엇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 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을 따르며 다른 가치관에 내 마음이 매여 있지 않은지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아버지 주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진리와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